자, 문학개념의끝 1차시 시작할게요. 1차시 시작을 하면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게 시의 소통 구조라고 나옵니다. 시의 소통 구조. 시의 소통 구조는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보통 다른 책에서는 문학 작품 감상법이라는 말을 많이 쓰거든. 문학의 감상 방법 4가지. 자, 문학 작품을 감상하는 방법 4가지. 형광펜 일단 치고 갑니다. 표현론적 관점, 반영론적 관점, 효용론적 관점, 마지막에 절대론적 관점. 이렇게 4가지. 자, 문학을 어떻게 감상할래? 라고 했을 때 문학을 감상하는 방법을 4가지로 얘기해. 그래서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표현론은 무조건 작가만 생각하면 됩니다. 작가. 그래서 작가야, 작가. 반영론은 그 당시 시대죠. 그 당시 시대, 사회, 역사 이런 얘기들이 나와. 그래서 시대상. 효용은 역시 하나만 기억하면 독자만 기억하면 돼요. 독자에게 어떠한 감동을 주는지, 교훈을 주는지 뭐든 좋습니다. 독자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느냐 하는 게 효용론적 관점. 마지막으로 절대론은 뭐만 보는 거야? 오직 작품만 보는 거. 이렇게 4가지야. 문학을 감상할 때 문학의 소통 구조라고 얘기하는 건 4가지입니다. 작가 중심으로 하면 표현론, 그 당시 시대 사회를 중심으로 하면 반영론, 독자 중심으로 하면 효용론, 작품만 보면 절대론. 그래서 이렇게 나눴을 때 얘들 3개 있잖아. 반영론, 표현론, 효용론은 작품 밖에 있기 때문에 외재론이란 말을 쓰고, 절대론은 작품 안에 있어서 내재론이란 말을 쓴다. 되니? 자, 그럼 중요한 건 뭐냐? 문제로는 어떻게 출제되냐면 결국 이거 4개 중에 다른 거 하나 골라라가 출제돼. 이번에 항남고등학교 2학년 시험에서도 이게 나왔거든. 항상 나올 수 있는 문제야. 그러면 뭐만 챙기면 되느냐? 아까도 말했지만 표현론은 작가만 챙기면 돼요. 그래서 예문 보시면 이 시에는 작가의 신념이 잘 나타나 있어. 이런 식으로 작가가 나오면 표현론이구나 하면 돼. 반영론은 역시 시대, 사회, 역사라는 말도 좋은데 이것보다는 실제로 역사적인 시대적 상황이 나오는 경우가 많다. 실제 시대적 상황. 지금도 보시면 예문에 일제강점기 이렇게 나오잖아. 그죠? 그래서 일제강점기라든지 전쟁이라든지 독재라든지 실제 시대 상황이 나왔을 때 반영론인 경우가 많아. 마지막 효용론. 효용은 이 시는 독자에게 교훈을 줄 거야 라고 돼 있는데 효용은 독자라는 말은 잘 안 나오고요. 마지막이 중요해. 마지막이 항상 뭐뭐를 느꼈어.
깨달았어. 알게 되었어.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면 효용론인 경우가 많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선택지에서 관점이 다른 걸 하나 골라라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절대론이 되면 작품만 얘기하겠지. 작품 안에서 어떤 뭐 운율이 사용되었다든지 표현법이 쓰였다든지 이 시의 주제는 이라고 얘기한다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절대론적 관점으로 갑니다. 되니? 여기서 시라고 나왔지만 얘는 시뿐만 아니고 소설, 수필, 뭐 어디서든지 다 쓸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됐죠? 1번입니다. 구별하는 거. 조금 어려운 얘기하면요. 조금 어려운 얘기하면 어렵게 나오면 지금 여기 화자 있죠? 화자. 이거 나중에 하는 거랑 연결이 되는 건데 화자가 어쩌고 저쩌고 하면 표현론으로 가야 될까? 절대론으로 가야 될까? 화자에 대해서 감상을 하면 절대론일까? 표현론일까? 그렇죠? 여기도 절대론에 있지? 화자는 절대론이라는 거 기억해야 됩니다. 밑에서 화자 얘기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시에서 화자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화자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표면에 드러난다라는 표현, 선택지에서 나올 때 화자가 겉으로 드러난, 표면에 드러난다 혹은 겉으로 드러난 화자. 그럼 표면에 드러나지 않은 화자, 이렇게 나와. 이건 너무 쉬워. 표면에 드러난다는 거는 결국 화자가 표면에 나타난다는 거는 뭐만 있으면 된다? 나나 우리만 있으면 돼. 끝. 나나 우리라는 글자가 있으면 화자가 표면에 드러나는 겁니다. 나는 나룻배, 당신은 행인 나왔죠? 그러면 화자가 겉으로 드러나. 조금 있어 보이게 얘기하면 명시적이란 말을 써요. 눈에 보인다는 거야. 자, 표면에 드러나지 않는다. 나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암시적이란 말 쓰는데 거의 안 나와, 이 말은. 명시적은 자주 나오니까 좀 챙기세요. 명시적으로 드러난다. 암시는 겉으로 보이지 않는다. 됐죠? 두 번째는 화자와 시인이 별개냐 아니면 동일한 인물로 보느냐 하는 건데, 자, 기본적으로는 화자랑 시인은 같다 같지 않다? 원칙적으로는 같지 않습니다. 원칙은 별개가 맞아요. 그래서 아까도 절대론적 관점에서 화자가 절대론으로 가는 이유는 화자가 항상 작가가 아니기 때문이야.
됐습니까? 화자가 항상 작가가 아니기 때문이라고. 그래서 여기서도 화자랑 시인은 별개로 갑니다. 일반적으로 그래요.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김소월의 진달래꽃. 실제 작가는 김소월 아저씨예요. 김소월 아저씨 본명은 김정식이에요. 너무 남자죠? 그런데 여기서 화자는 여성 화자라고. 그러니까 시인과 화자가 같지 않다. 이게 일반적인 규칙, 원칙적입니다. 그런데 같을 때도 있어. 윤동주 아저씨 시를 보면 자기가 시인이잖아. 그러면서 시가 이렇게 쉽게 쓰여지는 건 부끄럽다. 자기의 일이거든. 그래서 시인과 화자가 일치하는 경우도 있다. 됐죠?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일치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번엔 청자예요. 청자. 자, 여기다 별표 좀 칠게요. 너, 그대, 혹은 누구누구야. 요 말 나오면 좋아요. 누구누구야, 당신. 이런 말이 나오면 청자가 있는 거야. 듣는 사람이 드러나는 거예요. 근데 없으면 없는 거지 뭐. 그래서 청자가 있을 때 우리가 어떤 말을 쓰냐? 말을 건네는 어투라는 말을 써. 선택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말을 건네는 투. 제일 쉬운 게 이겁니다. 야, 누구누구야 부르면. 그건 다 말을 건네는 거야. 그리고 다른 말로는 대화체라고도 해. 근데 여기서는 조금 애매한 게 있거든요. 대화체. 조금 이따 얘기할게요. 그래서 말을 건네는 투는, 자, 인간에게 말을 건넬 수도 있고 동식물에게 말을 건넬 수도 있지. 근데 이 순간 전부 다 의인법이야. 산아, 넌 참 높구나 하는 순간 의인법이에요. 동식물을 부르는 순간 무조건 의인법이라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거 수능 기출이야. 꽃차 하는 게 있었거든. 사소의 독백이란 시에서 꽃차 요거 딱 한 번 나왔어. 한 번. 의인법이 쓰였다를 고를 수 있어야 되는 문제였어. 그래서 동식물 부르면 의인법이고, 또 부르면 거리감이야, 친근감이야. 친근감 하셔야 됩니다. 됐죠? 자, 근데 대답이 나오면요. 대답이 나오면 우리가 이때 대화 형식이라는 말을 써. 그러니까 아까 중요하다고 말한 게 이것 때문에 그래요. 대화체가 꼭 대답이 있어야지만 대화체는 아니라는 거야. 혼잣말을 하지만 마치 말하는 것처럼 하면 그것도 대화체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건 선생님들마다 의견이 조금 달라요. 수능 시험에서도 명확하게는 나오지 않았는데 지금 선택지에서 대화 형식이라고 나오면 이건 확실해요. 대화 형식이라고 나오면 얘는 꼭 대답이 있어야 돼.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대답이 없으면 독백이다. 지금 우리 프린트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화가 없으면 독백. 청자가 있지만 대답이 없으면 독백으로 보자라는 거예요. 됐습니까? 개념 잡아야 돼요. 그래서 대화체라는 말이 애매해서 요즘은 잘 안 나와요. 잘 안 나오고 말을 건네는 어투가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 말을 건네는 어투는 독백이라도 가능해. 가능합니다. 그리고 청자가 없으면 독백체라고 하고요. 뭐 고백체는 좀 더 솔직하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존댓말을 쓴다고 해서 무조건 대화체냐? 그렇게 말하진 않습니다. 선생님, 존댓말을 쓴다는 건 상대가 있기 때문 아닐까요? 뭐 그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존댓말이라고 해서 무조건 독백은 대화체는 아니에요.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중요한 건 뭐라고? 대답이야, 대답. 알겠죠? 요것만 좀 기억을 하십시오. 자, 두 가지 정리했습니다. 뭐 정리했니? 문학작품 감상법 네 가지, 그리고 화자, 청자 이렇게 정리했어. 됐습니까? 자, 2페이지. 자, 제가 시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표현한 게 이 정서와 태도야. 맞죠? 시에서 제일 중요한 게 정서와 태도. 이 정서와 태도는 결국 긍정 아니면 부정이다라고 보라고 했습니다. 긍정 아니면 부정. 부정 세모 칠까? 긍정 아니면 부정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 나오는 이 수많은 단어들 있잖아요. 여기 나오는 모든 단어들의 정확한 사전적인 의미를 아는 건 조금 힘들다 그랬어. 알겠죠? 조금 힘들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만 하면 된다? 뉘앙스만 잡으라고. 같은 바운더리 안으로만 묶어주시면 돼요. 긍정이구나 부정이구나. 여기서 좀 더 갔어요. 아름답고 훌륭한 거. 긍정 중에서도 아름답고 훌륭한 거. 부정도 개인과 사회 이렇게 나눴는데 어쨌든 같은 바운더리로 묶기만 하면 돼. 정확한 의미 파악보다는. 긍정적인 거 먼저 볼게. 확대가 안 되네. 다시. 자, 긍정적인 거 보면요. 자, 단어는 기억은 하세요. 찬양한다, 예찬한다, 감탄한다, 경탄한다. 다 좋은 거지. 그 정도만 잡으시라고요. 자, 아름다울 때 나오는 말들이 완상, 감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감상. 감상이에요. 감상. 뭐를? 자연이겠죠. 그래서 교감한다, 동화한다. 교감, 자연과 교감한다, 만족하는 거. 자연과 동화된다, 하나가 되고 싶다. 우리 자음 동화 문법 시간에 배우잖아. 낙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 플러스. 경쾌하다, 신나는 거죠. 흥취, 흥이 있다. 발랄하다, 탈속적이다. 다 같은 의미예요.
알겠죠? 다 같은 의미. 요런 느낌이라고. 자연에서 행복하다. 요런 단어들은 다 이런 바운더리로 묶기만 하면 된다고. 되니? 그 다음 훌륭한 걸 보고 교훈을 얻는 거겠죠. 자연이 됐던 인간이 됐던 사물이 됐던. 생명력, 위대함, 성실하다, 불변하다, 숭고하다. 뭔가 좋아 보이지? 숭고한 삶, 경건하다, 웅장하다. 이거 보통 자연에 하는 말이죠. 존경. 이런 얘기들 다 긍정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연의 섭리, 우주의 질서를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거. 대단하다. 왜 경이라고 하면 존경하는 거예요. 존경하는 거. 근데 어떻게? 두려울 정도로. 외경감을 느낀다 그러거든. 외경심이 생긴다. 플러스라는 게 중요해요. 플러스라는 게. 되니 이런 것들을 긍정으로 생각하는. 자, 부정적일 때 한번 볼게요. 자, 부정적일 때 나올 수 있는 말들이 갈등, 슬픔, 애자 들어가면 다 슬픔이에요. 애상. 그래서 애상 되게 헷갈려요. 애상. 애상 무조건 슬픈 겁니다. 애상 나오면 뭔가 낭만적이고 이런 생각하는데 아니야. 애상은 무조건 슬픈 거. 고통, 고뇌, 번뇌 다 같은 말. 안타깝다, 좌절한다, 서글프다, 아쉽다, 아프다, 괴롭다, 비참하다, 이상과 현실의 괴리를 느낀다. 다 부정적인 거. 됐죠? 자, 개인의 문제는 부재는 없는 겁니다. 잃어버린 거예요. 누구? 고향을 잃어버리거나 이상향을 잃거나 임을 잃거나. 고향을 그리워하고 이상향을 꿈꾸고 님을 그리워하는 거. 성찰. 성찰은 다른 말로는 반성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반성. 대표적인 게 윤동주 아저씨고요. 자신의 자아를 반성, 삶을 반성한다, 본질을 반성한다. 애환 역시 애자 나왔으니까 슬픔이야, 슬픔. 궁핍함, 가난, 슬퍼하는 거. 요건 개인적인 거. 되니? 자, 사회로 가면요. 사회에 모순이 있다, 부조리 있다. 거의 같은 말로 생각하시면 돼요. 부당하다, 비판적 태도. 역사, 사회 이런 말 나오면 사회의 문제를 다루는 거겠지. 시대 마찬가지고요. 세태. 세태도 시대 상황이란 뜻이거든. 그래서 우리가 세태를 잘 드러낸다 그러면 보통 세태를 비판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단어들은 다 부정적인 뉘앙스라는 것만 잡으세요. 됐죠? 대표적인 게 일제강점기죠. 주권상실, 나그네 유랑, 간도, 북쪽 이런 거. 고향을 잃고 떠돌아다니는 거야. 일제강점기 때. 고향에서 쫓겨났다 이런 거. 자, 전쟁, 무의미하다, 이념 대립. 이념이라는 말은 좀 어려운 말로는 이데올로기라는 말도 쓰고요. 이데올로기.
그냥 쉽게 말하면 우리 민주주의 할 때 그 주의 생각하시면 돼요. 주의. 민주주의. 그래서 자유주의랑 공산주의랑 막 싸우는 거잖아. 6.25 전쟁이. 남과 북이. 그런 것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좌익, 우익, 남북의 갈등. 독재. 독재는 잘 알죠? 인권이 억압되고 역사가 막 꼬였다는 거고, 산업화됐다, 환경 파괴되고 인간 소외되고 빈부격차 이런 것까지도 다 같은 바운더리입니다. 그러니까 시에서 주제가 부정적일 때 있잖아. 인물의 정서와 태도가 부정적일 때는 대충 이 바운더리 안에서 해결이 된다라는 거야. 됐습니까? 그 다음 3쪽.